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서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말씀은 예레미야 1장에 있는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고 그 소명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제가 한번 본문을 읽어봅니다. 예레미야 1장 4절부터 10절 말씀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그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를 살펴볼 때 예레미야는 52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지난주까지 본 1절부터 3절까지가 배경이고 또 그 배경을 포함해서 1장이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는 장입니다. 그리고 52장이 이제 51장에서 모든 것을 말은 마치게 되어지고 52장은 에필로그, 후기에 해당하는 장입니다. 이제 이것을 시작하면서 먼저 예레미야가 받은 소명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가지고 특별히 이제 이 본문 말씀과 그 다음에 나오게 되는 살구나무 환상과 끓는 가마 환상을 가지고서 이번 한 주간 정도 계속해서 묵상을 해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할 때에 저는 한 가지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과연 예레미야가 받은 소명, 그 소명을 예레미야가 어떻게 확신했을까? 그거 한 가지 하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소명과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사명이라는 거, 그것과 예레미야가 받아들인 소명과 사명의 차이가 무엇이고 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를 원하는지를 같이 한번 생각을 한 주간 동안 생각을 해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갖고 있는 사명, 소명에 대한 생각이 바뀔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제 자신도 그랬지만은 그 소명과 사명이라는 거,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것인데 이것들이 너무 우리가 우리 편에서 생각한 나머지 나의 어떤 것으로 생각하고 또 그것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살면서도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특별히 예레미야처럼 그 예레미야가 보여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제자들의 모습처럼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볼 때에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말씀 속에서 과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과 사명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가장 많이 살펴볼 부분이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자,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나님 음성을 듣습니다. 거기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나오게 되는데 그 말씀은 단순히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언어적인 측면과 동시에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행위가 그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은 성경 가운데에서 특별히 어떤 소명과 사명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그 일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그 가운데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볼 때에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이 나올 때에 그것이 정보와 동시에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과연 예레미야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어떻게 확신했을까요? 우리도 종종 소명과 사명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이고 사명인지, 사실 거기 나온 그 말씀은 특별히 10절 말씀 보게 되니까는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대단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엄청난 일들입니다. 근데 이 일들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했을 때에 예레미야가 가지고 있는 처지와 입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환경 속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 그래서 그 6절 말씀 그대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이거는 이제 우리의 생각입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소명이라는 거, 사명이라는 거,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비전이라는 거, 그런 영적인 세계들을 바라볼 때에 이것을 우리 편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명이건 비전이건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의사의 소명을 갖고 있다. 그럼 의사가 되고 난 이후에 그 의사의 소명을 가지고 살 때에 그 사람 삶이 제대로 된 것을 알 수 있고, 내가 어느 삶을 살든 간에 그 가운데 자기가 해야 할 의무적인 것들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명과 사명 그것들을 그냥 우리가 삶을 살고 있는 육체적인 문제로 이해하고 있는 나머지 굉장히 혼돈스러울 때가 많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사람인가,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사는 사람인가를 착각할 때가, 혼동스러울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 그럼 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는 정보와 그 일을 이루시는 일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성경에서 그 일이 언제 일어났을까요? 바로 창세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신 그것 가운데에서 거기부터 소명과 사명과 한 걸음 더 나가서 비전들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육체적으로 생각하는 사명, 소명, 내가 의사가 되고 내가 경찰관이 되고 그런 거 꿈꾸는 거, 그것이 비전이다. 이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영혼에 관한 문제입니다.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영혼의 삶을 통해서 육체의 삶이 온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담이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세계에서 나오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인격을 따라서 아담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신 일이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 안에서 주신 것, 그 첫 번째의 놀라운 소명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 그 말씀 그대로 세상을 하나님의 인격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면서 특별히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세상을 하나님 안에서 영혼과 육체를 가지고 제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사는 삶, 그 삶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소명입니다. 그 소명 가운데에서 특별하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자기 자신을 특별하게 내어 놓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들이 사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비전은 뭘까요? 그것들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같은 것을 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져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자기의 목적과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명이라고 말하고 사명이라고 말하고 또 우리의 비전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영혼의 세계 속에 본다면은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제대로 된 삶을 사는 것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첫 번째의 소명이고, 그 소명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내게 특별히 부탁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것을 넘어서서 영적으로 부탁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것이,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사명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같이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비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레미야가 이것이 자기에게 하신 말씀이 어떻게 자기의 사명인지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 사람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했던 사람이고, 특별히 1절 말씀 가운데에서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다라고 나오게 되는데, 그 말 역시 그가 들은 말씀 그대로 혹은 그가 한 말 그대로 그대로 살고자 애를 썼던 사람이 바로 이 예레미야입니다. 이런 말이죠. 그가 어떻게 자기에게 주어진 소명이 그리고 사명이 비전이 어떻게 하나님께로부터 왔는가 살아보고 나서 알게 된 것입니다. 살아가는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하나씩 느끼게 되어지고, 처음에는 아이라는 말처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는데 그것 가운데에서 자기 안에서의 수많은 내적인 갈등들을 극복하고, 그리고 자기의 삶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깨고 부수고 헐고 하는 그 일 가운데 받는 고통을 견뎌내고 인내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세워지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 내가 그 받았던 그 말씀들이 나의 소명이었고 나의 사명이었고 나의 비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이제 보십시오. 왜 이것이 영적인 것으로 생각해야 되는가 보십시오. 5절 말씀 보면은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이 말씀, 자기의 영혼의 문제를 생각하면은 자기의 육신이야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관계 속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은 영혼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영혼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입니다. 그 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영혼과 육체에 관계된 모든 것들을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여러 나라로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보다 먼저 계셨습니다. 예레미야의 삶보다 먼저 존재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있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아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알다라는 동사는 단순히 그냥 어떤 정보와 지식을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고 있고 그 사람의 내면 깊은 곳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생각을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손바닥을 한번 보십시오. 손을 깨끗하게 씻고 나서 손바닥을 보면은 깨끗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알고 있는 우리의 정보가 정말로 맞을까요? 현미경이 있기 전까지는 그게 맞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현미경으로 손바닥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럼 그 손바닥 안에는 어마어마한 세균들이 그 가운데 살고 있는 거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단편적인 것들을 보아서 그것을 가지고 조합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요, 우리 자신들의 모든 살아가는 것들을 갖다가 우리의 표정조차도 초고속 카메라로 한번 1분간 촬영을 한번 해보십시다. 그러면 아무 표정, 무표정한 표정으로 1분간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에서 수많은 얼굴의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알다라는 것은 우리가 가진 지식과 정보 안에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의 소명과 우리의 사명과 혹은 우리의 비전까지도 끄집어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알고 계실까요? 마치 우리가 현미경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초고속 카메라를 가지고 그것을 찍어서 보는 것처럼, 아니 그것보다 더 깊은 것까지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레미야의 가장 깊은 심령, 가장 깊은 곳에 일어나는 그 아주 미세한 반응까지도 어떻게 될지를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도저히 과학적으로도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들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가장 근사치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여인이 자기의 태 안에 있는 아기를 알고 있는 것. 그것으로 많이들 설명들을 하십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세계에 대해서 다 이해하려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는 것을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할 것입니다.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이 성별이라는 단어, 우리는 종종 거룩이라는 단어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구분되다. 그런데 성별하다는 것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미 나의 소유로 삼으셨다. 하나님께서 구분하셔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고 계신다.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세웠다는 것이 이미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신 예레미야의 마지막 모습, 아니 이루어져 가는 모습이 이 세웠다라는 단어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적어도 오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제대로 살아가야 되는 모든 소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특별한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뒤를 따라가는 삶 자체가 이미 세상 가운데에서 예레미야가 받은 소명과 사명과 비전과 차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알고 계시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별하셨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 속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는 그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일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비록 예레미야의 모습을 통해 보고 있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열심과 이 놀라운 어떤 것들이 지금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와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 안에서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먼저 시작돼야 될 것은 그 하나님 말씀을 지식과 정보의 차원을 넘어서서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고 또 평가해보고 또 나의 신앙을 거기서 추출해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제한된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처음 우리의 맨눈으로 볼 땐 우리 손바닥이 더럽지 못하다는 것, 맨눈으로 볼 땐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현미경이나 초고속 카메라로 보게 되면은 그 안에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있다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면서 믿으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이 힘겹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인생, 영혼과 육체가 함께 복되어지는 그 일을 산다는 것, 세상을 한 사람의 제대로 된 사람으로 산다는 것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를 알고 계시고 당신의 것으로 삼아주셨고, 아니 이미 당신의 것인데 특별하게 구분해 놓으셨고, 그리고 세우신다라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의 삶, 그 삶 가운데 어떤 일을 만나든 간에 그 확신 속에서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담아놓으신 놀라운 소명과 사명과 비전이 우리 영혼에서 시작되고 있음을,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믿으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